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전승란의 장비와 수정, 그리고 스킬 트리에 대한 영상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lahn guide 영상 같은 걸 만들고 할 그럴 수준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요, 유튜브에 전승란 사냥 영상들은 많은데 guide 영상이 너무 없습니다. 이번 시즌 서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노바를 하실 테지만 그래도 전승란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은 전승란 생 newbie님들을 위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전승란의 기초적인 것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전승란의 스킬 이름과 command 입력이 머릿속에 동시에 떠오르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승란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많다는 거 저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제목은 전승란 가이드라고 표기를 했지만 그냥 제가 쓰는 방법을 공유하는 영상이니까요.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승란 초보자 guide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이거는 전승란뿐만이 아니라 모든 캐릭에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갑옷은 우둔한 나무 정령의 갑옷, 투구는 그리폰의 투구, 신발은 우르곤의 신발, 장갑은 베그의 장갑, 메인 무기는 검은별, 보조 무기는 쿠툼, 각성 무기는 검은별. 수정 세팅은 캐릭마다 다르고 내가 가야 할 사냥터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주무기에 고대 홍연 마력의 수정 무력을 2개 끼고 있는데 사냥터가 좀 빡세다 싶으면 생명력 회복으로 바꾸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그냥 가성비 세팅으로 했고요. 참고로 제 수정 세팅은 정답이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착용한 수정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 특화는 사냥 시에 공격력, 방어력, 공격속도 같은 버프들을 잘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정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인벤에 어느 분이 좋은 글을 올려주셔가지고 그거 보고 참고했고요. 사냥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피어나는 지화에 생명력 회복 특화를 넣으셔도 무관합니다. 스킬 특화는 여러분이 조금씩 변경해도 좋습니다.
56레벨 이상 되시면 스킬창에서 기술 심화라는 걸 배울 수가 있는데요. 이걸 라밤 스킬이라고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라밤 스킬은 이렇습니다. 파선한, 백로, 혼백신무. 저는 라밤 스킬들을 모두 퀵슬롯에 저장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분노 흡수 스킬은 고유를 씁니다. 검은 사막에서 이동기는 여기서 몹 한 무더기 잡고 빠르게 이동해서 저기 몹 한 무더기 잡고 이럴 때 쓰는데요. 파선한 추도를 쓰면 거의 다 되는데 몹들 간격이 좀 멀다 싶으시면 봄바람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몹들 간격이 많이 멀거나 도망가고 싶을 때는 봄바람과 운무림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를 설명해드리기 전에 횡월추와 절연 스킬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횡월추를 사용하면 공격속도 플러스 15%가 증가하고요. 이렇게 짧게 한번 탁 쓰는 걸 횡월추 캔슬, 횡추캔이라고 합니다. 절연을 사용하면 모든 공격력 플러스 8이 증가합니다. 이 두 스킬은 쿨 타임이 없고 사용하는 즉시 쿨 타임이 갱신되니까요. 자주 쓰는 습관을 가지면 좋습니다. 제가 쓰는 사냥 스킬 트리는 다른 분들하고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전 이게 손이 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분들하고 조금 의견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1. 추도를 써서 진입합니다. 2. 횡월추와 절연을 씁니다. 3. 다음은 파봉환을 씁니다. 4. 다음은 선홍건물을 씁니다. 5. 다음은 살풀이를 써서 몹들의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만약 살풀이가 쿨 타임이면 백로나 혼백신부를 씁니다.
6. 다음은 피어나는 지화를 씁니다. 7. 다음은 일경구화를 씁니다. 다시 5. 선홍고무를 씁니다. 다시 6. 피어나는 지화를 씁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시 2. 평월추부터 시작하는데 이번에는 캔슬하지 않고 길게 쓰거나 꿰뚫는 심장을 씁니다. 안 그러면 다음 스킬 연계가 약 1초 정도 꼬입니다. 이건 직접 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다시 한번 볼게요. 그리고 사냥하실 때는 반월의 춤 버프와 분노 흡수 버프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걸 추천합니다. 두 개를 동시에 쓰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한데요. 전승란으로는 PVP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사냥 캐릭으로는 정말 좋은데 PVP는 완전 쥐약입니다. 그래서 PVP는 각성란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전승란만 해서 각성란에 대해서는 많이 알지 못합니다. 그 대신 각성란 잘하시는 분의 유튜브 채널을 영상 아래 링크로 남기겠습니다. 그분의 사냥 영상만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승란은 2020년도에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캐릭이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란은 배우 오연서님을 모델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 예쁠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 캐릭에 대한 효율보다 룩다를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전승란 추천해드립니다. 네, 오늘 전승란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부분들은 모두 공유해드렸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lahn 초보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하고 다른 의견이 있는 분들은 저를 비난하는 것보다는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lahn 초보자님들에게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 See you!